근데 그런데도 목사님 왜 이렇게 많을까요?
성도는 줄어들었는데 목사님들은 왜 많아졌을까? 일단 제일 큰 이유는 뭐냐면은, 그래서 더더욱 내가 느끼는 건 결국에는 목회자들의 실력 경쟁이 될 수밖에 없어. 우리나라는 갈릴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성도들의 인식 속에서 좀 더 좋은 목사님, 좀 더 별로인 목사님이 갈릴 수밖에 없지.
근데 그런데도 목사님 왜 이렇게 많을까요?
성도는 줄어들었는데 목사님들은 왜 많아졌을까? 이거는 뭐 규명된 건 없지만 일단 제일 큰 이유는 뭐냐면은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는 것을 잘못 가르쳐서라고 생각해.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는 것에 대한 개념을 잘못 가르쳐서 그렇게 된 것 같아. 근데 봐봐, 이 얘기를 하면 어? 맞아, 우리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 분명히 니네 그렇게 얘기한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를 때 다 버리고 따랐습니다. 하나님을 따르실 거면 다 버리고 따르셔야 됩니다. 많이 들어봤지? 신앙교육을 한국 교회는 거의 그렇게 했단 말이야. 모든 걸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래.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 말을 했다는 거를 되게 강조하지. 자기 집이나 전토나 가족을 버린 사람은 상급이 있을 것이다. 엄청 익숙하잖아, 이 내용이. 그런 식으로 우리가 설교를 많이 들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뭔가 하나님에 대한 막 열정이 뜨거워졌어. 또 수련회 같은 데서 사실은 카타르시스인데 신앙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 카타르시스가 올라왔는데 그걸 신앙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생각하고, 또 옛날엔 수련회 때 목사님들, 선교사님들이 설교할 때 막 물 들어왔을 때 노젓는다 그 패턴으로 수련회 자리에서 갑자기 헌신할 사람 앞에 나오라고, 선교사 될 사람 손 들으라고, 그게 족쇄가 된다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하나님을 위해 산다는 것을 그런 식으로 가르쳐 버리니까 목사님이라는 그 위치가 굉장히 선망의 대상, 약간 연예인 같은. 그래서 다들 그쪽으로 이제 가려고 하는 느낌이 있는 거지. 이건 삐뚤어진 자아실현이야. 지금도 이 맥락이 교회 안에는 살아 숨쉬고 있고, 그 맥락으로 계속 신학생들이 나오고 계속 전도사 목사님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대체로 자존감도 낮고 재능을 개발해서 재능을 통해서 자기 자존감을 채우려고 하고, 자존감이 낮은 사람, 하나님과 관계를 삐뚤어지게 하고 있는 사람, 착한 아이 증후군 비슷한 그런 사람들이 사역자가 거의 많이 돼, 내가 보니까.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그런 뉘앙스로 늘 설교를 하니까 듣는 성도들도 낮은 자존감을 갖고 사는 거야. 다른 이유, 구조적인 이유 뭐 이런 것도 많이 있겠지만 내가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거야. 성도는 줄어드는데 왜 목회자는 계속 늘어나느냐에 대한 내가 생각하는 이유는 그거야. 대부분 사역을 하면서 자기 자존감을 채우거든, 사역자들이.
일반 성도들은 목회자들 보면서 아 그래, 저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사람이지. 나는 저렇게 못 사니까 내 삶에서의 사명은 조금 이제 하찮고 내가 저분을 물질적으로 섬겨드리는 게 좋은 방법. 그걸 또 교회에서 가르쳤지.
아, 그게 옛날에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신학생들 보면은 내가 체감하기로는 한 70%는 삐뚤어진 시작으로 신학을 하는 사람들.
근데 진짜 자아 실현이 맞는 것 같아. 그런, 약간
다 자아실현하고 있어. 근데 교회가 세상에서 못한 자아실현을 교회에서 하도록 부추겼지. 너 피아노 칠 줄 알아? 반주해야지. 너 노래 잘 부른다. 싱어 좀 해야지.
꼭 그렇게 하던 애들이 이제 갑자기 신학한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인생의 최종 종착지는 신학인 거야.
그렇게 하더라고.
그렇게 되는 거야. 대한민국은 이러다가 목회자만 남는 거야. 성도는 이렇게 줄어드는데 목회자는 이렇게 많아지다가 여기들끼리 싸우는 거야.
그러니까. 그치, 다 없어지지.
아, 이거는 참 슬픈 일이지.